전 세계 최초 MHM 공법으로 추출한 마시는 향기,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의 새로운 변화가 시작된다. 몸과 마음에 직접 영향을 끼치는 외부 변화 요소가 향기다. 어느 경우든 후각을 통해 냄새를 맡지만 향기를 마신다면 어떨까? 천연물질의 냄새 발생 분자를 포집하여 농축된 액체 상태로 만들어 음용하는 마시는 향기가 개발됐다. 향기를 이용한 치유요법과 아로마 테라피 등이 내 몸의 건강을 위해 현대인들에게 새롭게 부각 인식되고 있다. 향기는 한 번 맡고 날리는 일회성이 아니라 먹고 마실 수 있는 천연 영양소의 흡수 기능을 갖고 있다. 마시는 향기는 과일, 허브 등 약용식물, 건강식품을 위한 기능성 원료와 맑은 투명 커피 등 향기요법에 사용될 수 있다. 마시는 향기를 통해 내 몸이 건강해지는 법을 만나보자. MHM 공법으로 추출한 향기에 대한 이 책의 본문 구성은 너무 잘 먹는데 왜 늘 영양이 부족한가? 파괴되는 영양소를 제대로 먹는 법. 마시는 향기와 아로마 테라피의 공통점과 차이점. 마시는 향기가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증상별 향기 치유법. 영양소 섭취와 건강의 상관관계, 마시는 향기에 대한 궁금증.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의 새로운 변화가 시작된다. 모아북스의 전 세계 최초로 향기를 마신다였습니다.
식품 제조 설비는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 그 기능이 선택적이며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보다 쉽고 다양하게 바른 식품을 만든다는 일념으로 생산자의 입장에 서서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였습니다. 다목적 식품 제조기 MHM 제작 스토리. 먼저 식품 설비가 생산할 수 있는 제품의 다양성에 대해 고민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원료의 성상과 목적에 맞는 각각의 설비가 필요했습니다.
다목적 식품 제조기 엠에이치엠은 그 이름에 걸맞게 통합된 단일 설비로 홍삼이나 과일의 농축, 조청이나 잼류의 고농축, 향기 포집, 알코올 증류, 기능성 원료 등 모든 목적에 맞게 완벽하게 생산해냅니다. 따라서 이제는 다양한 설비가 필요 없이 MHM 단 한 대로 습식으로 된 모든 천연물의 제품을 영양분의 파괴 없이 단시간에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 고민했습니다. 재래식 방식으로 딸기나 블루베리 잼 팔십에서 백 킬로그램를 생산하는데 여덟 시간이 걸렸다면 엠에이치엠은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릴까요? 약 사십오 분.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향기로운 브랜디와 전통 증류주, 몇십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콸콸 쏟아집니다. 홍삼 농축, 도라지 배 농축, 조청 등 한 시간 전후로 모든 공정이 끝이 납니다. 열에 대한 노출과 제품의 질을 생각하였습니다. 엠에이치엠은 고진공, 저온, 고속 농축으로 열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였기 때문에 맛, 색, 향기, 영양이 모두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유지 비용을 고려하였습니다. 아무리 효율이 좋아도 유지 비용이 늘어나고 잔고장이 많다면 좋은 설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엠에이치엠의 생산량은 스무 배까지 늘어난 반면 인건비는 반으로 줄이고 연료비는 삼분의 일로 줄였습니다. 엠에이치엠은 식품 제조의 가장 기본도 중시하였습니다. 다목적 식품 제조기 엠에이치엠은 작업 반경이 넓지 않고 농도와 결과물의 예측이 쉽고 조작과 청결 유지가 간편합니다. 또한 엠에이치엠은 의장 등록이나 부분 특허가 아닌 추출 및 농축, 증류기 부분 국내 최초 청구 일 항, 포괄 발명 특허를 받았고 삼 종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으며 식품 설비 분야 최초 감정평가원의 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조달청 벤처나라 혁신조달 상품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홍삼 고농축 제품을 생산하는 식품회사, 제약회사나 원예 탕전원, 정부 지원 특화 사업체, 귀농귀촌 창업자분들, 대학 및 연구기관과 주류 개발업체, 허브 및 향기 제조업체와 식품회사 등 그 이외에도 전국 다양한 생산자분들께 이미 설치되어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목적 식품 제조기 MHM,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한약학 박사님 김용식 대표님이신데 직접 개발을 하셨어요. 아주 이 기계 이름 명칭이 뭔가요?
원래 그 정식적인 특허의 명칭은 다목적 농축 및 추출 증류 장치인데, 한마디로 제가 이걸 뭐 도깨비 농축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도깨비 농축기.
예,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만능기네요. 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네.
예, 예, 예. 추출, 지금까지 추출, 그 다음에 농축.
추출, 네. 농축.
우리가 보면 잼이라든가 조청은 고농축 아닙니까? 점도가 강하죠.
그러죠.
고농축. 음. 그 다음에 이제 술을 만드는 건 증류를 해야 되겠죠.
네.
브랜디나 우리 전통 증류죠. 브랜디 증류. 예, 그 다음에 화장품의 원료로 만든 천연물을 이용해서 화장품의 향수를 뽑을 수 있는 그 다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는 통합된 설비가 되겠습니다.
증류시키는 거.
예.
아하, 이거 기계 한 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국내에서는 청구 일항 발명 특허, 포괄 발명 특허 청구 일항으로 나온 최초의 이게 제 설비가 되겠습니다. 기존의 열만 딱 올리게 되면 순간적인 살균에 의해서 삼십오 분 전후로 끝이 납니다. 블루베리 잼은.
삼십오 분 전후로,
예, 딸기잼은 모든 거 한 시간 이내로 끝납니다.
예.
예를 들자면 배를 착즙해서 일반 사과를 착즙해서 고농도 고순도의 맛있는 청을 만들려고 한다면 음.
예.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여덟 시간에서 최소한 열여섯 시간 걸리던 재래식 방법이 음. 이 설비에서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후로 다 완전히 끝이 나는 거죠.
완전히 시간이 완전히 아주 그냥 압축되네, 줄이네.
예, 그 줄이는 거죠. 열을 적게 받기 때문에 당연히 제품의 질이 올라가는 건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열을 가해를 많이 안 넣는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는 천연물, 농산물의 성분이 변하지 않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원래 영양소나 그대로 보관된다.
예, 영양소가 그대로 보관되게 하는 것이죠.
깨지지 않고 열을 많이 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블루베리 생과 십이 킬로그램를 넣고 오십 대 오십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들이 직접 먹을 거니까 반절만 넣겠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넣었는데 하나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 넣습니다. 육 킬로그램.
예.
블루베리 생과 십이 킬로그램, 설탕 육 킬로그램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건 아무것도 들어간 게 없죠. 네, 바로 밀봉을 하고.
예, 그렇죠. 예. 전면을 긁어주는 교반의 기능이 있어서 자체적으로 교반을 하면서 저어주면서 그것도 가, 뱅글뱅글 가운데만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전면을 주-, 교반을 하면서 열에 노출돼 익어가면서 음.
예, 예. 음.
전체적으로 블루베리가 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갱이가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어, 블루베리 잼을 만들든지 아니면 고운 이제 블루베리 잼을 만들든지 그거는 자기 그 취향에 따라 다르게 할 수가 있겠네요.
음. 음. 네.
예. 예, 칠십칠 도인데 이 양을 기준으로 한다면 십오 분 전후면 이 잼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칠 도 지금
예.
십오 분 전후면 잼이 완성이 된다고.
예. 비단 오늘은 블루베리 잼만 했지만 이건 딸기잼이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양파잼 같은 경우에는 잼의 개념을 지금까지 잡지를 못했어요.
네.
제 경험으로서 양파잼도 아주 훌륭한 잼이 되, 되, 되겠네요.
양파잼.
예. 자연적인 교반에 의해서 잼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잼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 수분을 완전히 이렇게 뽑아내고 잼이 아주 걸쭉하고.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맛있습니다. 예. 이 블루베리에 그 알갱이도 조금씩 씹히고 음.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포도주입니다. 백포도주, 백포도주. 이게 백포도주, 포도주.
천안군 입장면이 포도가 굉장히 유명한데 거기에서 오랫동안 연구를 한 포도 와인입니다.
예.
이거 화이트 와인. 저는 그 이게 그것보다는 화이트 와인이 맛있어서 나이 든 사람이 이게 맛있더라고요. 증류를 브랜드를 만들 때 특별히 잘 팔려고 하지 않는데 오늘 뭐 귀농의 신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준비를 한 겁니다, 사실. 예, 그래서 모든 포도주는 십이 도로 정해져 있답니다.
예.
원주가, 포도주 자체가.
아.
그런데 이걸 이십 리터니까 오늘 사분의 일 정도 줄이게 되면 십이 리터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오 도에서 사십이 도 사이에 아주 훌륭한 오늘 브랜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새로운 또 증류를 시켜가지고 지금 술을 이렇게 술이 이제 떨어지고 있죠.
술이 지금 증류되고 있는 장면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먹는 거죠.
예. 예, 술입니다.
예, 증류주를, 증류가 이렇게 지금 아주 엄청난 속도로, 예, 아, 폭포처럼 쏟아지고 있네요.
말 그대로 알코올입니다. 정신없이 나오죠. 정신없이. 예.
몇 도 정도 될까요? 네.
지금은 여기 처음 나온 거니까 엄청나게 도수가 높겠죠.
음.
이론상으로는 사십 도 전후가 되는 브랜드가 나오겠네요. 내가 순하게 먹게 되려면 좀 더 많이 뽑으면 되는 것이고요. 예. 도깨비 농축기 하나 가지면 어, 귀농 귀촌인들 뿐만 아니고 소규모 자영업자들, 그리고 대학연구소, 그다음에 식품 뭐 만드는 뭐 공장, 그리고 뭐 일반 대학교 미생물이라든가 응용하는 데라든가 이 한 개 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블루베리뿐만 아니라 사과, 배, 복숭아, 기타 여러 가지 우리 과실들을 이 차 상품, 우리 가공을 한 식품들을 만들 때 일반 농가에서 굉장히 접근이 어려운데 굉장히 접근이 쉽고 어, 응용이 쉬운 겁니다.
네.
이걸 십이 리터를 뽑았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사십 도 가까운 술이 되지 않을까. 드시면 뭐 주당들은 몇 도인지 다 아실 수 아니겠습니까? 오늘 뭐 기념인데 우리 또 뭐 한번 짠 한번 한번 해줍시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자칭 타칭 향기박사 제일천 김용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최초로 향기를 마신다는 다소 거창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향기의 용도를 말씀드리자면 어, 예로부터 향기는 향수의 용도로 쓰였을 뿐만 아니라 대표적이죠. 정신적인 치유의 한 방법으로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향신료로서의 그 음식에 풍미를 더하기도 하고 어, 종교나 의식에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오늘날까지도 향기에 대한 변함없는 인식이기도 하겠지요. 천연물의 향기는 열이나 압력을 가하면 고유의 향이 소실되거나 변질이 쉽게 됩니다. 전문적인 용어로 말씀드리자면 이 각각의 천연물들의 향들 자체는 분자식 고리가 굉장히 약하죠. 그래서 압력이나 열에 잘 깨지기가 쉽습니다. 예. 그래서 향기는 포집 과정이 아주 까다롭고 대량 생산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연에서 얻은 향기를 예로부터는 치료의 목적이나 종교의 의식으로 소중하게 다뤄졌고 고급 향수나 화장품의 용도로 귀하게 사용되어졌습니다. 오늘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자연의 향기를 얻기가 어려워지게 되기 때문에 인공향을 개발을 했죠. 전 세계 최초로 향기를 마신다라는 주제를 내걸고 향기의 혁명을 일으켜보고자 합니다.
박사님, 향기를 마신다니 그게 혹시 무슨 뜻인가요?
예, 참 그 막연한 질문 같기도 하고 당연히 나와야 될 질문입니다. 향기를 마신다는 의미는 다소 정말 추상적이고 모호한 느낌이죠. 아니, 향기를 먹고 마신다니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작용과 현상이 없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구가 돌고 공기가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눈으로 보고 느끼지 못하는 우리들의 그 자연의 에너지는 늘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어, 이제 향기는 단순하게 코로 냄새를 맡거나 피부에 바르는 데 그치지 않고 말 그대로 혀로 맛을 보고 음료로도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재나 허브 등을 중탕 추출하거나 우려 마시는 차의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향기는 압력과 열에 굉장히 민감하므로 천연물 각자가 가지는 특징을 파악하여 그에 맞는 포집 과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향기의 대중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전문적인 지식이 반드시 있어야겠죠. 그에 맞는 특화된 장비, 추출 공법, 또 그 분야에 오랫동안 어, 몸을 담아왔던 경험이 축적된 전문 인력 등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맑고 투명한 고유의 향기를 대량 포집할 수만 있다면, 대량 채취할 수만 있다면, 뭐 이렇게 마시는 음료는 물론이고 먹어도 무해한 화장품이나 방향제, 식재료 등 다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할 수 있겠죠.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오늘날 우리가 문제가 되고 있는 인공향기의 역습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모든 천연물들은 향기, 맛, 색, 영양이라는 본연의 성질이 있죠. 특히 영양성분 말고도 이 고유의 향기라는 중요한 기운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어, 그것은 영양성분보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어, 천연물은 구조가 다른 만큼 각각의 특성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 몸속에 나타나는 작용과 현상도 당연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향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연물 각각의 영양성분이 다른 것처럼 고유의 향기와 에너지도 서로 다르죠. 어, 따라서 서로 다른 향기는 우리 몸속에 나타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 몸속에 나 들어왔을 때 작용과 반응과 현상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병이 났을 때 그에 맞는 치료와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몸의 상태에 따라 알맞은 향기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향기가 영양 성분에 우선한다라는 근거가 있을까요?
예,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예, 동양의학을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수천 년 된 동양의학서에서는 음식 본연의 재료를 놓고 볼 때 향이나 색은 그것이 지닌 기운으로 여기었고 영양성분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았죠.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음식을 먹고 생명을 연장하는 그런 음식의 개념을 넘어서 병을 예방하거나 치료의 개념으로 향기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한마디로 향기가 날아버린 음식은 천연물을, 그 천연물은 약으로서 효용 가치를 상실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기란 동양의학에서 인체를 구성하고 생명활동을 유지시키는 가장 미세하고 정교한 근본 물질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여기서 기라는 걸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에너지라고 옛날에는 번역을 했는데 요즘은 케이아이, 기라고 그렇게 그대로 쓰더군요. 서양의학에서만 말하는 개념의 에너지와 기라는 것은 명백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요즘 서양 사람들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란 치유의 대명제를 동양의학에서는 기미로 명시했는데 한마디로 향기가 우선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마시는 향기를 기라고 여긴다면 동양의학의 관점으로 볼 때 향기는 강력한 생리작용들이 있다고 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생장, 발육, 생식, 장부 경락의 활동 등이나 혈과 진액의 생성, 순환, 수송 배출을 추진하고 촉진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것을 추동작용이라고 합니다. 혈과 진액을 액체 상태로 유지하고 정상 운행하고 체온이 유지되도록 합니다. 이것을 온후작용이라고 합니다.
체내의 혈, 정, 진액 등이 유실되지 않게 하는 보습작용이 있습니다. 외삽 침입에 대한 방어작용이 있으며 상호 전화, 신진대사 등의 기화작용 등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기화작용이란 딱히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데 동양의학에서는 인체 내 생화학 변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천연물에서 포집한 마시는 향기는 눈으로 보는 맑은 액체이기 이전에 기운의 집합체이며 구체적이고 막강한 힘을 가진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 세계 최초로 향기를 마신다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어, 어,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